아, 네. 콘덴싱 보일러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지구를 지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아, 진짜 실제로 보니까 어깨도 진짜 넓어서 지구 확실하게 지켜주실 것 같아요. 앞으로 경동나비엔 화이팅입니다.
경동나비엔이 일 위니까는 그냥 쓰긴 썼는데 그렇게 절감 효과가 큰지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
우리 아빠는 지구를 지켜요. 콘덴싱 함께해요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유지태입니다. 재밌다고 얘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멘트를 외우셨나요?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.
네, 사용하고 있습니다.
직접 사용해보니 콘덴싱 보일러 어떤 점이 좋으시던가요?
안정성, 견고함. 제가 이제 사용한 지 제법 오래됐는데요. 그냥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어요. 좋은 네, 제품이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이 업계 최고가 되는 게 쉽게 되는 게 아닌구나. 네, 그렇습니다.
여기 계신 분들은 지구를지켜요.
네.
콘덴싱 함께해요.
아, 네. 갑자기 배틀이 붙었어요. 네.
다섯 번째입니다. 번, 사 번.
아, 정말 따뜻하고 튼튼하고 어, 너무 좋아요. 짱짱! 경동나비엔 짱짱!
지구를 지켜주는 콘덴싱 보일러 항상 고맙습니다. 응원합니다.
네, 콘덴싱 보일러로 미세먼지 없는 세상 경동나비엔과 함께 만들어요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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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경동나비엔.